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한 주간 증시 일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십일 월요일부터 미국 시장은 서머타임 시작입니다. 일단은 삼월 구일 날짜 미국 시간 기준이겠죠. 서머타임을 시작으로 해서 종료는 십일월 이일 날 끝납니다. 그래서 삼월부터 십일월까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기존에 열한 시 반에 열리던 오픈 시간대가 이제 열 시 반으로 한 시간 앞당겨 진다라는 거, 마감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 티에스엠씨는 이월 매출 발표가 있습니다. 일단 일월달 매출은 전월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했었고, 전년 동월 대비 삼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했었습니다. 일단은 아무래도 파운드리 쪽, 근데 최근에 뭐 지진 관련해서 이슈도 있었긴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영향을 이제 뭐 크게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나오는 결과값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요일은 일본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지디피 확정치 발표가 있고요. 일단 예상치를 웃돌 경우에는 이제 추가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 결정은 삼월 십구일입니다. 그 다음 미국 일월 졸트, 어, 구인 이직 보고서죠. 요거 발표가 있겠고요. 수요일은 미국 철강, 알루미늄 제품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가 시작이 됩니다. 최근 국내 시장에서도 주요 이슈로 조금 작용을 했었던 것 같은데 관련주들을 계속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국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있습니다. 씨피아이. 아, 미국 시장에서는 또 아주 중요한 일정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 목요일은 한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우리 보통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날에는 좀 증시가 조금 요동치는데, 어, 그래도 최근에는 오히려 어, 트럼프 리스크 때문에 조금 요동을 쳤지, 어, 기존에 있었던 기본 일정에 대해서는 크게 영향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좀 예민한 시장일수록 작은 거에 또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어, 그날은 좀 상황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관망하는 자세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 미국 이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있습니다. 앞에는 소비자 물가지수, 뒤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어, 두 개 다 굉장히 중요한 일정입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은 이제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 있습니다. 지난 이월 신뢰지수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소비 심리가 크게 위축되어 발표가 되었었고요. 어, 그거에 따라서 지금 현재 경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실적 관련된 거는 이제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새로 시작하는 달이기도 하니까 추가 일정들 계속 체크를 해 주시고요. 국내 시장 신규 상장 금요일에 있습니다. 서울 보증보험, 음, 코스닥, 아, 코스피고요. 신용을 담보로 보증을 제공하는 금융기관입니다. 확정 공모가는 이만 육천 원, 총 공모 주식수는 약 칠백만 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모청약 기업들 티엑스알 로보틱스, 그 다음에 신플랫폼, 더즌 이렇게 세 기업이 있고요. 셋 다 코스닥입니다. 물류 자동화 장비 관련, 그 다음에 산업용 플랫폼 기술 개발, 그 다음에 디지털 뱅킹 솔루션 관련 기업입니다. 일단 공모 주식수 보시면은 이백오십만 주, 삼백만 주인데 이렇게 구십만 주 적은 기업들은 나중에 상장했을 때 변동성이 좀 심할 수 있으니까 요런 종목들은 나중에 공략하시더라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고점에서 이제 하락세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다행히, 어, 파월 의장의 이제 말 한마디로 인해서 증시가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또 삼월달, 사월달 어떤 일정들이 어떠한 음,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트럼프가 되고 나서 다들 상승장을 예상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상승하지는 못하고 오히려 빅테크 기업들은 어, 하락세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고, 중소형주들만 이제 초, 초반에 좀 튀었다가 다시 기술주들 다 밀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아마 고점에 물려있는 상태일 텐데, 어, 계속 이 트럼프 리스크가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모릅니다. 일단은 초반 한 이 년 동안은 좀 심상치 않음을 조금 기억을 해 주시고 최대한 분할 매수로 미국 시장 접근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장기 관점에서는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몰빵보다는 관망 또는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 주시고요. 지금 반대로 국장은 중기 관점에서, 어, 최소 중기 관점에서 좀 투자할 만한 종목들, 바닥에서 추세 돌리는 종목들이 어, 많이 있으니까 어, 차근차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분기별로 실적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종목들 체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